와.
요즘 인간적으로 너무 덥죠. 날씨가 선선해지면 걷기 좋은 곳이 생각나실텐데요. 시원한 바닷바람을 느낄 수 있고 멋진 풍경을 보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수인분당선 4호선 서해선이 지나가는 초지역인데요. 길 건너에 있는 정류장에서 버스를 탑승하겠습니다. 123번 버스를 탑승하시면 됩니다. 버스를 타고 구봉도 입구역에서 하차할게요. 123번 버스 시간표입니다. 빨간 박스를 보시면 됩니다. 근접한 시간이 8시 40분이었는데요. 5분 후에 도착하더라고요. 지도앱 보셔서 버스 시간 확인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바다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약 1시간 걸렸네요. 저는 목적지까지 걸어서 갈게요. 카카오택시는 안 잡히더라고요. 이번에 똑타라는 앱이 새로 생겼습니다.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하면 근처 정류장으로 버스를 부를 수 있습니다. 대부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앱 사용이 어려우신 분은 아래 전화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저는 걸어서 갔는데 무더위라서 육수 제대로 뽑았습니다. 날씨가 선선해질 때 걷는 거 추천합니다. 걷다 보면 해솔길 1코스를 지나가게 됩니다. 해솔길 1코스는 관광 안내소에서 시작하여 어촌 마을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땀에 젖은 채로 구봉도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주차는 내비에 구봉도 공영주차장 검색하시면 됩니다. 요금은 무료이고 주말에는 자리 경쟁이 있을 수 있어 오전 방문 추천드려요. 바로 옆에는 이국적인 느낌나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이따가 한번 탐방 가볼게요. 근처에 영역 표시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제 둘레길을 걸어보겠습니다. 바닷길이 열릴 때만 갈 수 있는 해안길과 산행하여 걷는 해솔길이 있는데요. 저는 해솔길로 가볼게요. 기피제로 몸을 적셔보겠습니다. 저는 총 4곳을 가볼 건데요. 제가 갈 코스는 총 4.6km, 소요시간은 1시간 30분 정도로 걷는 거 좋아하시면 누구나 가기 좋은 곳입니다. 이정표를 따라 걸어보겠습니다. 먼저 천연물 약수터로 가볼게요. 숲속이라 그늘이 많았습니다. 햇빛을 피할 수 있어 좋네요. 옆에서 불어오는 바닷바람도 시원하더라고요.
등산길이 잘 되어 있어 걷는데 부담 없더라고요. 길 표시끈이 있어 길 잃을 걱정 없이 걸을 수 있습니다. 가다 보면 돌무덤이 나오는데요. 근처의 첫 번째 목적지 약수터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입구에서 약 18분 걸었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 천연물 약수터입니다. 현재 수질 악화로 물을 마실 수는 없습니다. 사실 약수터보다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사람들이 찾는 곳이에요. 힐링을 하고 다음 목적지로 가볼게요. 계단을 한 번 더 오르셔야 합니다. 올라오면 벤치가 있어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지가 얼마 안 남았네요. 언덕을 조금 오르는데요. 심한 언덕은 아닙니다. 언덕을 오르고 난 후부터는 조금 수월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계속 평지로 된 길이 나오더라고요. 걷다 보면 산스장이 나오는데요. 이정표를 확인하셔서 낙조 전망대로 가시면 됩니다. 걷는데 나무 사이로 보이는 바다가 이쁘더라고요. 해안길도 보이네요. 되돌아갈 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걷다 보면 뭔가 나올 듯한 풍경이 보이는데요. 잠시 후 두 번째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두 번째 개미허리 아치교입니다.
와.
개미허리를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만조 때는 바다 위를 걷는 기분이 든다고 하네요. 현재는 물이 빠진 상태입니다. 계단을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오시면 다리 밑으로 가는 계단이 또 나오는데요. 해안길로 걸어서 올라오실 수도 있습니다. 무더위에 불어오는 바닷바람이 엄청 반갑더라고요. 잠시 멈춰서 바다 구경하시면 좋습니다. 다음 목적지 낙조 전망대로 가볼게요. 아치교를 건너서 또 다른 섬으로 넘어왔습니다. 걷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저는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조금 뜬금없지만 출렁다리가 나오더라고요. 출렁다리를 건너면 마지막 이정표가 나옵니다.
계단을 내려오시면 데크길이 나옵니다. 해안 데크길을 따라 걸으시면 세 번째 목적지가 나옵니다. 수상한 조형물이 보이네요. 세 번째 목적지 낙조 전망대입니다. 원 안에 노을 풍경을 담아서 추억사진 찍으시면 이쁩니다. 어느 낭만 있는 분이 모자를 두고 가셨네요. 다시 올라오시면 오른쪽에 해안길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만조 때는 걸을 수 없는 길입니다. 조금 걸어가니 포장된 길이 나오네요. 걷다 보니 개미 허리 아치교도 보입니다. 뱃살 체크하는 곳도 있는데요. 양심 없이 10대로 들어갔다가 어색해졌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무더위에는 등산길이 더 좋겠네요. 그늘이 없어서 햇빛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해안길에서 약 30분 걸으시면 음식점에 도착합니다. 저는 더워서 물회 주문했습니다. 입구에 대부객주라는 쌈밥집이 있는데요. 2인 이상이시면 여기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근처에 발리로 갈 수 있는 카페가 있다고 합니다. 이국적인 분위기 때문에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하네요. 아메리카노랑 고민하다가 분위기에 맞는 음료 주문했습니다. 노을 질 때 오면 더 이국적일 것 같네요. 2층에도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바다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버스 시간이 돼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입구 정류장인데요. 737번 버스를 타고 가볼게요. 구봉도에서 출발하는 737번 버스 시간표입니다. 저는 13시 40분 버스를 탑승할게요. 앞서 설명한 똑버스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버스를 타고 북동 사거리 정류장에서 하차하시고 길 건너 정류장에서 초지역까지 가는 버스를 탑승하시면 됩니다. 123번, 790번 버스는 오이도역까지 가니 참고해주세요. 정류장에서 20분 대기 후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버스 대기 시간이 길어서 뚜벅이 여행자에게는 힘들 수 있습니다. 약 1시간 25분 걸렸습니다. 이상으로 당일치기 여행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